전문 기능인을 우대하는 사회 풍토를 만들기 위한 2014 마이스터 대전이 오늘 구미에서 개막해 내일까지 열립니다. 학생들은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겨뤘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선보였습니다. 한태연 기자의 보도입니다.
마이스터고 융복합 창작 경기대회에 출품한 고등학생들의 작품입니다.
용량에 따라서
산업 현장이나 가전제품에 직접 활용할 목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전달돼가지고 이게 손이 닿으면 아두이노로 신호가 들어가서 스피커로 신호가 전달되어 경보음을 울리게 됩니다. 그래서 모터까지 제어해서 이게 모터까지 정지되게 됩니다.
학생들이 스스로 만든 로봇의 기량을 뽐내기도 합니다.
저도 꿈이 뭐 만드는 거니까 로봇도 제가 만들어서 다른 거에 실용할 수 있도록.
경상북도와 구미시가 마련한 2014 마이스터 대전에는 학생들과 기능 명장들이 참가해 그동안 쌓은 실력들을 선보였습니다. 올해로 4회째를 맞는 마이스터 대전은 기능인에 대한 인식을 전환시키고 무조건 대학에 진학해야 하는 세태를 바꾸기 위해 해마다 열리고 있습니다.
최고의 장인, 명인을 우리 사회에서 가장 우대하는.